안녕하세요. 오늘은 봉투근상으로 흙을 털어서 철사걸이를 해가지고 작은 현애분에다가 넣어서 현애, 완전한 현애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주 소품 작품이죠. 그럼 시작해 볼까요? 봉투를 해체하고 그리고 흙을 한번 털어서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주 미세한, 예, 잔털 같은 뿌리는 이렇게 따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뿌리를 조금 더, 예, 노출을 해서 이것을 현애로 누웠을 때 이 부분이 좀 더 밑으로 많이 떨어지게 하려면 이 부분의 흙이 좀 덜어내고 뿌리를 조금 더 노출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뿌리 부분을 조금 더, 예, 노출을 시키게, 예, 흙을 좀 털어내고 있죠. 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렸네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내릴 수도 있고요. 밑에서는 약간 넓게, 위로 올라가면 차츰차츰 가늘어지게 해서, 네, 차츰차츰 가늘어지게 올라가서 끝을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곡을 주면서, 이때는 여기를 약간 이 줄기보다 약간 허선하게 철사가 올라갔기 때문에 예, 철사 감긴 방향으로 약간씩 틀면서 틀면서 예, 조여주는 거죠. 틀면서 이렇게 곡을 주면 예, 곡이 수월하게 들어가죠. 자, 이때 이 부분이 턱에 걸려 가지고 이 원하는 곡을 못 넣으니까 이제는 화분을 이제 뽑아서 예, 뽑아서 한번 볼게요. 네, 이쪽 화분에 한번 넣어 볼게요. 요런 현애분에다가 록소토 소립을 채웠어요.
밑에서 빼 올린 철사가 두 개가 있는데 그걸 각자 열십자로 묶어주고 있어요. 록소토를 채워주면 소품분, 네, 분이 작으니까 흙도 록소토 소자 알갱이를 썼고요. 머리 부분을 살짝 들어 올려서 위치를 해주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올려주고 꽃이 위로 필 수 있게 위로 꽃 망우리를 위로 올려줬어요.
밑에 숨어있는 꽃송이 하나도 위로 올려줬고요. 요것도 표현을 해서 여기다가 갖다 붙여 볼게요. 뒷부분에 요거 꽃송이 하나 있어요. 요것도 같이 철사를 걸어서 뒷부분에 꽃 한 송이 보일 수 있게 곡을 약간 하나 살짝 부드럽게 넣어주고 꽃망울이를 들어 올려서 꽃이 위로 솟아있는 곳마다 꽃이 다 하나씩 들어있어요. 오월달쯤에 예쁜 꽃을 피우면 좋은 작품이 되겠네요. 근상봉투 털어서 모양을 잡고 요런 현애분에다가 얄쌍 안에 넣으니까 예, 제법 운치가 있네요. 화분이 좀 작았으면 했는데 예, 화분이 작은 화분이 없어서 아쉬운 대로 그냥 이 화분을 썼어요. 봉투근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중에 오늘은 현애 작품으로 예, 감상문에 올리는 데까지 작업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